자, 오늘 가볼 곳은 청계사라는 곳입니다. 지금 주차는 이쪽 대구 체육공원 주차장에 주차를 했고요. 이쪽에 주차를 하고 올라가면 좀 편할 거라고 해서 왔더니 여기 공간이 한 30대 정도 차를 댈 수 있을 정도 되는 것 같고, 일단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여기 청계사에 온 이유는요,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이쪽이 좀 산책로도 좋고 좀 잘 안 알려져서 그런데 괜찮다, 한번 가서 영상도 찍어보고 해봐라 해서 이제 지금 왔고요. 뭐 블로그나 이런 거에 좀 보니까 여름철에는 계곡 같은 데서 좀 놀기도 하시는 분도 좀 계시는 것 같고, 안쪽에 들어가면 절도 좀 이쁘고 좀 그랬던 것 같은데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을 담는 길, 여기 뭐라고 써 있는 것 같은데, 여기도 올라가는 길은 지금 이렇게 데크로 되어 있습니다. 좀 올라가기가 좀 어렵지는 않을 것 같고요. 데크를 한 200-300m 정도 걸어서 올라오면 이쪽에 이제 저수지가 하나 나옵니다. 이거 저수지는 내관지라고 되어 있는데, 여기 앞에 보면 정자 같은 것도 있고 한번 가보겠습니다. 우측에 보니까 저쪽 앞쪽으로 연결이 되는 것 같은데, 복귀할 때는 저쪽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정자는 뭐 쉬어가는 데는 아닌 것 같고, 여기 저수지 치수 관리하는 장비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올라갈 때는 길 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. 여기 방문하라고 하신 구독자님께서 미션을 하나 주셨습니다. 그 미션이 뭐냐면, 여기 그 청계사를 가게 되면 로댕의 생각하는 사람 조각상이 있으니 그거를 찾아야 된다라고 미션을 주셔가지고 지금 주변을 두리번 두리번 거리면서 지금 찾고 있는데, 아직 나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청계사 입구이고, 여기 무슨 사자가 이렇게 있고, 내려갈 때는 이쪽 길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숲속 산책로가 임시 개방됐다고 하는데, 일단은 길로 가겠습니다. 중간중간 이런 계곡이 있는데 블로그 같은 거를 좀 찾아보니까 이쪽에서 좀 여름철에 피서 오신 분들이 사진을 좀 많이 올려 놓으셨더라고요. 그래서 아우, 시원합니다. 나중에 여름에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쪽이 숲속 산책길이고 여기는 기존 도로였던 것 같은데 이게 만납니다, 여기서. 그래서 내려갈 때는 숲속 산책길로 일단 내려가겠습니다. 저기 공사하는 거 보이십니까? 밑에서 길이 끊겼었죠. 그게 이쪽 계곡 우측으로 이렇게 지금 공사를 하고 있거든요. 공사 지금 아저씨 물어보니까 이번 달 말까지는 이게 공사가 이제 거의 끝날 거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11월부터 오시는 분들은 저 숲속 길을 이용해서 청계사를 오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청계사 입구에 도착을 했습니다. 청계사 입구에는 이런 조형물이 있는데요. 이거는 포대화상이라고 부와 명예, 복과 덕, 그리고 재물을 가져다주는 동양의 전통 신앙입니다. 입구에는 차도 한잔 할 수 있는 찻집인지 있는 것 같은데 오늘은 영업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. 풍경을 한번. <clears throat> 2층도 올라오라고 되어 있네요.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대웅전 2층에서 본 청계사의 모습입니다.
여기 약수터도 있습니다. 물을 먹어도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, 어우, 시원합니다. 자, 내려가는 길은 이렇게 숲속길 임시 개장한 곳은 이런 식으로 사람이 못 지나가는 곳은 데크가 돼 있고, 아마 사람이 지나가는 곳은 오솔길처럼 그렇게 돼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쭉 내려가 보겠습니다. 데크가 아닌 곳은 한 2m 정도 소로길을 이렇게 만들어 놔 가지고 걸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는데, 자갈들이 일부 있어서 올라올 때 이쪽 길로 올라오시고 내려갈 때는 저쪽 아까 제가 올라온 길 있죠? 그쪽으로 내려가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약간 미끄러질 수도 있고 돌 같은 거 이제 밟으면 좀 위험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여기 아까 왔던 청계사 입구, 대나무로 이렇게 간단하지만 멋있는 문을 만들어 놨고요. 아, 참, 아까 그 구독자님이 생각하는 사람 로댕 찾아보라 했는데 지금 깜빡하고 지금 못 찾았는데요. 아, 못 찾을 것 같습니다 지금. 저기 앞에 아까 봤던 정자 비슷한 거 있고, 여기 의자가 하나 있는데, 아, 찾았습니다. <laughs> 여기 생각하는 사람이 있네요. 아, 구독자님 미션 성공.